미니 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이사장은 뭐 악기 할 수 있는 거 있습니까?
나는 내 목소리가 아끼지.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진짜.
<laughs>
<laughs> 이러니까 여자들이 안 반하나. 야, 진짜. 어.
나도 너한테 기타를 몇 번 배우려고 했었는데 못 배웠잖아. 안 배웠지.
아니, 별로 의지가 없었지.
어, 의지가 없었지.
배우려고 그랬으면 진짜 배웠었는데.
어, 배우고도 남았지, 솔직히.
그치.
근데 어렸을 때 피아노는 배워보고 싶었어.
전혀 악기를 하나도 못해?
단소?
단소, 아리랑.
단소 잘 불었지. 어, 리코더는 별로 못 불었고, 단소는 잘 불었어. 근데 우리 애 이제 그때 너 저거 전자키보드 줬잖아. 근데 아직 우리 애도 피아노를 배우지 못해가지고, 근데 피아노 배우려 했는데 아직 관심을 안 보여.
어.
되려 이쪽 애들은 바이올린 많이 배우더라.
아, 바이올린도 되게 싸거든. 몇만 원 안 하거든.
응, 바이올린. 근데 우리 애는 아직까지는 관심이 조금 없는 것 같아.
누나는 악기 할 수 있는 거 있나?
피아노.
아, 누나 피아노 해.
피아노 정확히는 모르는데 기본이 체르니인가?
바이엘 다음에 체르니.
아마 체르니까지는 했을 거야, 아마.
어,
저번에 어디 가서 피아노 좀 치던데? 막 그렇다고 막 뭐 휘황찬란하게 치는 건 아니고, 아예 못 치는 건 아니었어.
어, 어.
나는 아예 못 치잖아.
그럼 애들한테는 뭐 악기 가르쳐주고 싶은 거 있어?
아, 있지, 있지, 있지. 일단 기본적으로 피아노? 피아노.
그지 어디 가나 피아노는 있으니까.
그래. 그 피아노 딱 치면 폼 나잖아. 응? 우리 때는 뭐 풍금이었지, 풍금.
그치.
그래, 풍금.
교실마다 있는.
아니야, 우린 나 때는 교실마다 없어가지고 끌고 다녔어.
아, <laughs> 그럴 때도 있긴 하겠다. 맞아, 맞아.
어, 산만 가 있으면은 애들끼리 참,
<laughs>
그 네 명이서 그 끌고 다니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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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악실 이동 수업은 안 하고.
어, 어, 어.
그때 풍금. 그리고 그 피아노 칠 줄 아는 애들이 그 풍금 치고 그러면은, 하, 그 멋있지.
아, 근데 나는 내성적이어갖고, 치라 그러면 난 부끄러워서 못했어. 초등학생 때.
어, 아, 그럴 수 있, 그 대부분 여학생들이 많이 쳤지.
그치.
어, 그리고 선생님이 딱 치는 애들만 시키잖아.
선생님들이 다 피아노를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 그럼 못하는 사람들 많지.
음, 그치.
뭐 치라고 시키고, 어? 음악 점수 잘 주고, 뭐, 그러는 거 아니야?
피아노는 근데 요즘 다 기본적으로 해서 음악하는 애들은,
어, 근데 우리 애들은 음악하는 애들이 아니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직 악기에는 관심을 안 갖고 있구나, 애들이.
그냥 막 그냥 내렸다 치는 것만 좋아하지.
드럼을 좋아해야 되나.
근데 피아노는 한번 가르치긴 할 거야.
음.
어.
근데 좀 이른 나이에 시작하는 게 좋은데.
그치, 어린 나이 시작하는 게 좋지. 그래야지 꾸준히 하니까.
이제 기본적인 이론이나 그런 게 잘 잡히거든.
그래?
그러면 이제 다른 악기 하는 게 쉬워져.
피아노로 맨 처음 배우는 게 좋다고? 아, 나도 옛날에 그 중학교 때 2학년인가 같은 반 친구가 그 교회 목사 아들이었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가 그 크리스찬 학교여가지고 목사 아들 많이 다녔었잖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래서 갔는데 걔가 드럼을 한번 나한테 가르쳐줬었어. 자기 교회라고 데리고 와가지고, 응, 따라갔었던 걸로 기억해.
아, 어,
우리 집에서 가까웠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 아, 그때 좀 드럼 배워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붙어있던 너한테도 기타를 안 배웠는데 <laughs> 지금 얼굴도 기억 안 나는 친구한테 드럼을 배웠겠니?
음. 아, 진짜 아쉽다. 드럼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 때는 락의 시대잖아. 락의 꽃은 뭐야?
일레?
보컬이지, 보컬.
아, <laughs> 보컬이구나.
그러니까 맨날 노래방만 다니는 거지.
그렇구나. 아, 그 합주의 맛을 알면 또 다른데.
주구장창 노래방만. 아, 그치, 그치. 내가 시대 좋아하잖아. 일렉기타. 그 베이스는 타이지.
야, 배워. 어렵지 않아.
아유, 이제 손 굳어가지고. 아, 너한테 그 통기타 갖고 가지고 줄 좀 갈아야 되는데.
어, 야, 그거 시작해라. 진짜, 진짜 하나도 안 어려워.
너는 뭐 맨날 다짜고짜 애들 손가락 찍기만 줬으니까.
맞아. 아니, 나도 그렇게, 요즘에는 안 그런다? 요즘엔 안 그런데, 아무튼, 그때는 그게 일상이었어.
아유,
나도 그렇게 배웠고. 그런 줄 알았지. 날 그렇게 가르쳐줬으니까.
요즘 누가 그렇게 무식하게 가르쳐.
그러니까 <laughs> 요즘엔 그러지 않아.
절대 그러면 절대 안 되지. 큰일 나, 큰일 나. MINIGRAND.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변에 되게 막 동네에 막 비행 청소년도 되게 많았거든. 되게 나쁜 형들. 근데 난 또 운이 좋게도 동네 교회 형들이나 누나들이 있었어갖고 동네 다닐 때마다 <laughs> 쟤 누구 동생이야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편하게 다녔지.
우리 땐 그런 게 좀 있었어.
돈, 오락실도 그랬고 학교에서도 그랬고 우리는 저기 교회가 5개 학교 공용으로 쓰는 거였으니까 거기 가면은 고등학교 형 누나들이 막 쟤 누구 동생이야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편했고.
응, 응, 응. 아, 그런 거 편하지. 좀 이렇게 뒤 백 있으면은 학교 생활 편해.
음.
쉬운 거야. 그거 먹고 쉬운 거 없어요.
특별히 막 누구한테 뭐 괴롭힘 당한 것도 없고 다행히도 막 그
그치, 뭐, 다행히 본인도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서 괴롭히지도 않았죠.
맞아, 그게 좀 크지.
맞아요.
그러 그리고 다행히도 진짜 우리 애들이 너무 착했어.
괴롭히는 애들은 없었어. 어떻게 보면은 참 개별적인 애들이야.
음. 아, 우리 애들이?
개별적인 색도 강하고 친구들이 단합이 우리가 단합이 잘 안 되잖아.
<laughs> 아, 그래?
<laughs>
학교 통합해서 짱이 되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긴 했는데 쉽지 않았지.
그 당시에 암흑기가 있었지.
음.
아, 중학교 애들 얼마나 혈기 넘치냐.
근데 우리 애들이 딱 되게 건전한 애들로 옥상을 장악하고 있어갖고 다행이었지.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되게 되게 특별한 경험들이야. 우리가 한참 있었지? 그리고 여름, 봄 때 거의 추워지기 직전까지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또 올라간다고 뭐 선생님들이 뭐라 그러지도 않았고.
응.
그 왜냐면 애들이 그래도 반 석차가 그래도 대부분 15등 안에 있는 애들이 있기도 했고,
어, 어. <laughs> 그치.
어, 공부를 석차인 게 잘했고, 그 선생님들 몰랐을걸?
우리 애들이 공부를 잘했어. 아니, 알았어. 선생님 내려오라고 몇 번 얘기하셨는데, 음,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뭐 때문에 귀찮아서 안 갔나, 추워서 안 갔나.
그치. 어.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애들만 올라가서 놀고 있었지.
특별하게, 그치. 애들이 올라와서 춤추고 뭐 춤 연습하고 그러더라고.
음. 우리는 그때 이미 조금 뭐랄까, 이제 거기서 노는 거 이제 지겨워졌다가, 맞아, 가을 때까지 있어. 왜냐면 내가 그때 본 가을 하늘이 아직도 기억이 나니까. 그때 좋았어, 재밌었어. 청춘 영화지, 청춘 영화. MINIGRAND.
그 시절에 나는 이제 통기타를 마스터하고 베이스 기타를 연주하면서 교회에서도 활동하고 중학교에서도 활동을 하고 앞에 이제 스쿨밴드에서 이제 예배팀에 <laughs> 섬기게 되고. 어, 나 봤어 그때? 나는 봤나?
어디 학교에 중학교 때? 중학교 밴드부 있었냐?
어, 나 밴드부 있었어.
몇 학년 때?
2학년 때 들어가서 3학년 때 연주했지.
중3 때?
음.
야, 너 중3 때 학교를 잘 나오질 않았는데 언제 밴드부를 하고 있었어?
<laughs> 맞아. 아, 근데 그 예배 때는 했어.
화요 예배하는 거지.
3학년, 어, 맞아, 맞아.
나 왜 널 본 적이 없지?
아, 나 몇 번 했어. 3학년이 연주하는 거였거든. 2학년은 연주 못해. 3학년만 하는 거야.
뭐 민혁이랑 나랑 맨날 졸고 있었으니까 예배 시간에.
그치. 나 했어. 앞에서 나가서.
왜 너 본 기억이 한 번이 없냐? 하긴 예배 시간은 자는 시간이었으니까.
그치, 안 나가면
MINIGRAND.
베이스만 하면서 내 10대를 다 보냈지.
그치. 우리 엄마가 아직도 얘기하지.
응.
너 베이스 기타 가방 들고 다니면서 그 무거운 거 여름에도 찡찡 끌고 다니면서 그거.
<laughs> 맞아. 무거운 줄 몰랐어.
뭐 자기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되게 막 이제 교본이나 뭐 그런 게 별로 없었거든. 그래갖고 비디오 테이프로, 카세트 테이프로 이제 계속 카피를 하는 거야, 귀로. 악보가 없으니까.
아, 그
그때 뭐 나온 타브 악보도 누군가 카피해서 만든 거지 그게 정식적으로만 나온 게 아니거든. 그때 뭐 나우누리 뭐 하이텔 뭐 그런 데서도 PC 메모장으로 이제 줄을 찍찍 그어갖고 뭐 가상으로 서로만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타브 악보라는 걸로 뭐 그렇게 막 아름아름
대단하네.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그렇게 공부할 때도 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가서 홍대에 있는 콜럽들 공연도 하고 음,
맞아. 전에 홍대에서 공연한다고 몇 번 얘기했었던 것 같아.
음, 어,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재밌게 했어.
오케이, 오케이. 인디밴드. 어, 맞아. 갑자기 생각나네. 생각 못했던 게. 그때 미성년자 아니었냐, 너?
아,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성년자 아니야.
너, 너 고등학교 때 그때 동아리 회식한다고 나 갔었던 적 있었지?
왜 미성년자라고 생각하지?
아, 그거, 그치, 그 고등학교 밴드.
아, 그치. 맞아. 그거 기억나.
그때 내 생일이어서 왔었을걸?
응, 되게 건전하게 술도 안 먹고 노는 친구들이었어. 고기 뷔페 갔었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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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아, 2008년이면은, 어.
근데 그럴 때 막, 뭐 오디션 같은 거 안 봤어?
근데 2007년도에 전국 투어로 갔고, 2008년도에 아시아 투어를 다녔지.
연예계 음. 그 컨티넨탈 싱어즈 얘기하는 거잖아.
그걸로 전국 투어 다니고, 2008년도에는 마카오, 중국, 홍콩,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그리고 뭐 유스코스타라는 다국적 모임에도 가고, 그러면서 이제 막 이제 아름아름 사람 지인들로 이제 대형 교회라던가 뭐 그런 데에서도 활동을 하게 되고 그랬는데, 사실 막 그렇게 막 페이가 뭐 높은 편은 아니었으니까 요즘은 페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수입이 뭐
음. 어, 그래도 되게 좋은 경험 아니야? 이 경험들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흔치 않은 경험이긴 하지.
컨티넨탈 싱어즈는 아직도 있어? 근데 그때보다는 좀 지위가 조금 떨어졌나?
아직 지위라기보다 활동을 쉬고 있어. 이제 컨티넨탈이라는 팀이 굳이 필요하지 않게 된 거지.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 투어하는 팀이 없었고 그렇게 그만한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었어.
음.
근데 지금은 그만큼의 실력자들과 그만큼의 팀들이 너무 많아. 꼭 굳이 컨티넨탈이 아니어도 다른 팀들을 통해서 많이 활동할 수 있는 거지.
특별함이 없어졌다.
그치.
컨티넨탈 싱어즈를 안 불러도 된다. 아니, 다른 단체도 이제 생겼겠네, 그러면은?
어, 그치. 아, 어마무시하게 많지. 어.
아,
그렇지만 이제 컨티넨탈이 다른 대형교회라던가 여러 가지 팀에 많이 이제 영향을 끼쳤고 퍼져나간 거지. 그래서 그 다음 세대들을 키워놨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들이 더 왕성해지게 된 거고. 음.
어떤 그 밴드의 어떤 그,
그치, 1세대라고 보면 돼.
근데 이게 컨티넨탈 싱어즈가 선교 목적도 큰 거 아니야?
컨티넨탈만의 또 이제 또 그런 색깔을 찾아야지. 어쨌든 2세대, 3세대를 기르는 데 있어서 컨티넨탈이 절대적인 역할을 한 건 맞으니까.
그치. 시작을 한 거니까.
음.
그렇게 안 했으면은 저 정도 규모로 활동을 하기는 어렵지.
음.
본인
많은 초석이 됐어.
MINIGRAND.
이렇게 음악생활 하지만 가정형편도 여전히 어려웠고, 뭐 지금도 뭐 막 그렇게 막 부유한 건 아니지만, 뭐 사실 막 그렇게 막 돈에 대한 의지도 없고 <laughs> 삶에 대한 성공과 의욕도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또 어쩔 수 없이 군복무를 해야 되는데 산업체로 다행히도 빠지게 돼서 주중에는 이제 교회 베이스 활동도 하게 되고, 또 이제 집안 사정이 많이 어려워져서 또 이사장 집에 얹혀서 오랫동안 또 살기도 하고.
응. 응. 꽤 살았지, 그때.
아유, 그때 방이 두 개였잖아, 거실 하나에, 그치?
근데 뭐 너야 뭐 우리 집이야 뭐 너네 집처럼 왔다 갔다 한 사람이고.
<laughs>
<laughs> 그때야 뭐.
아무튼 뭐 감사하게도 뭐 그렇게 덕분에 회사 가까운 데라서 이사장 집이
맞아, 가까웠지, 우리 집에서.
이사장 한참 연애할 때였어갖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요? 무슨 연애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저는 전혀 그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맞다. 아, 그랬나? 잘못 생각했나 보네.
예, 잘못, 다른 분이랑 착각하신 것 같아요. 사과하세요. <laughs>
<laughs> 네.
그래, 근데 그때 나도 군복무 중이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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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여기 군복무 중이었어가지고. 그때 너랑 거의 얼굴 못 봤던 것 같아.
음. 그치, 거의 잠만 잤지, 거의.
맞아.
어, 음.
거의 너랑 밥도 제대로 먹은 기억이 없어? 뭐 그때 뭐 바빴어.
일하고 힘들고.
바쁘기도 했어.
음.
나는 술 먹으러 다니느라고 바쁘고, 너는 거기 일어나냐고 바쁘고.
얹혀 산 적이 또 한 번 있는데, 더 어렸을 때, 그거 이제 앨범 녹음을 하려고 이제 베이스 기타가 필요했거든?
음,
근데 내 거보다 좀 더 좋고 5현짜리 베이스가 필요했던 거야. 난 4현인데. 근데 그 사정을 아시고 교회 집사님이 본인 집에 와서 세탁소에서 알바하면서 다 이제 먹을 거 주고 재워주고 하면서 알바비 해주겠다고 하셔갖고 그분도 많이 도와주신 거지.
음. 아, 그래?
많이 봐주신 거지.
음.
그렇다고 뭐 내가 이 일을 막 잘하는 것도 아닌데.
그치.
그렇게 덕분에 5현 베이스를 사고.
규빈이는 손재주가 조금 없지.
맞아, 맞아. 그렇게 주변 도움으로 지금까지 왔지.
어, 야, 이거 이분도 참 대단하시다.
그치, 애기 두 명이 있었거든. 애기 두 명에다가 거기도 방 두 개, 거실 하나였는데.
음. 얼마나 지냈어? 나 이 얘기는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거기서 한 3개월 지냈나?
어디 지역은?
수원. 하,
너가 어떻게 보면 참 살면서 갚을 빚이 많구나.
엄청 많지.
갚을 빚이 많아.
근데 그런 분들 덕분에 음악 생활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었고, 베이스 생활을 그렇게 좀 오래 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작곡하고 믹싱 쪽으로 이제 이쪽이 더 재밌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옮기게 됐고, 뭐 지금까지 이제 음악 생활을 계속 이어가고 있지.
음악 생활에 너한테 맞지.
이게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고.
밤낮이 없으니까. <laughs> 너가 좀 밤낮이 없잖니?
나는 밤이 좋아.
넌 야행성이야. 원래 그랬어.
아무튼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잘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왔습니다.
MINIGRAND.
주변에 음악을 좋아하지만 앨범을 못 낸 사람들이 있거든?
음,
뭐 그런 사람들 도와준 앨범들이 좀 있어.
어, 그래? 음반을 내고 싶어 하는 거는 뭐, 또 노래를?
나한테는 뭐 간편한 일이니까 작업해서 본인 작업물을 만들어주지. 그리고 이제 그런 후배들도 있으면은 여러 회사들 소개시켜주고 앨범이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고 하지.
그래. 후배 양성 중요하지.
음.
위에서 끌어주고, 밑에서 받쳐주고.
음, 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후학 양성에 힘 써주세요.
근데 좀 더 이제 영향력이 있는 어른이 돼야지.
나 혼자 산다 한번 나오고, 거기서 나와서, 우리 가게에서 밥 한번 먹고, 냉삼 한번 때리고, <laughs> 그렇게 하면 좋지.
어.
얼마나 좋아.
그 전에 네가 더 유명해질 수도 있어. 일단 전국에 <laughs> 네 목소리가 퍼지잖아.
에이, 뭐 듣는 사람이나 듣지 뭐.
MINIGRAND.